항상 아침은 인사. 오늘 다 팔고 가야 돼요.
두렵다, 진짜. 이거 꺼내는 것도 힘든데, 이거 이렇게 다 팔라니까, 이게.
밖에 있으면 2,000원이에요. 네오나 빨리 온나.
예, 넘어갈게요. 존나 힘드네요, 진짜. 이거 밥 먹고 바로 또 일해야 돼요. 밥 맛있게 먹을게요.
냉장고 하세요. 네, 같이 드세요. 네, 말씀하세요. 아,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밥 다 먹고 바로 일 가볼게요. 아이, 힘들어. 진짜 힘드네요. 바쁘던데 원래 일을 바빠요?
아, 그래도 오늘 황금 연휴라서 그나마 조금 한가한 편이죠.
아, 진짜.
지금이 좀 바쁘지 나중에 금방 끝나요. 거의 벌써 5시간이나 지났는데 시간 엄청 빨리 가지 않나요?
아, 그렇죠. 예. <laughs> 5시.
그게 사실 제일 큰 장점이자 단점이죠.
예.
<laughs>
예, 저보고 계속 깨병 심하다는데 진짜 허리 아파요, 이거. <laughs>
제가 우리 정훈이는 아는데 고등학생 때부터 좀 깨병이 심했어요.
예. 저보고
<laughs>
<laughs> 근데 깨병 아니에요. 이거 진짜 힘들어요. 이거 제가 장담합니다. 예. 우선 일 바로 들어갈게요.
지금 배달하는데, 배달 오니까 좀 살 것 같네요. 배달 좀 많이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헬스보다 전 더 힘든 것 같아요, 이게. 호되게 고생하네요. 그거 다 판 거야, 이거. 소감 어떤데?
아이, 많이 남았다 그래.
<laughs> 많이 남았고, 아우, 전 되네요. 마지막 정리할게요.
파이팅!
<laughs> 빙파스 다 정리해서 치웠고, 빗자루질 했어요, 여기.
고생했습니다. 예, 예, 고생했습니다. 예.
수고했습니다.
예, 고생했습니다. 예, 고생했습니다. 다음번에 뵙겠습니다.
오늘 가장 일 끝냈어요. 땀 많이 흘렸어요, 가장도.
예.
날씨가 쌀쌀한 편인데 오늘.
오늘?
쌀쌀한 편 아이가?
오늘 덥지?
자, 그러면 난 집이 바로 앞이라서 작별 인사할게요. 마지막 인사하세요.
아, 여러분 다들 이렇게 고생 많으신데 조금 더 힘내고 아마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다 좋은 날이 올 겁니다. 화이팅!